맑은 물, 높은 산, 자연이 품은 생명의 땅 화순. 구백여 농가와 함께 만드는 국내 최대 한약재 플랫폼. 향기만으로도 건강해지는 이곳 국산 한약재 전문 매장. 오 년의 정성 들여 키운 화순 작약. 깨끗하게 꼼꼼하게 품질을 더합니다. 국내 대표 기업들이 선택한 전남생약농업협동조합. 농가와 소비자를 잇는 건강한 연결고리. 전남생약농업협동조합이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아주 특별한 곳에 찾아왔습니다. 산 높고 물 맑은 청정한 화순 땅은 고려인삼 시원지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런 깨끗한 화순군에 국산 한약재가 전국에서 모여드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국산 한약재 최대 플랫폼 역할을 하고 있는 전남 생약조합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 특별한 현장 지금 함께 가보시죠.
약초 생산 농가 한 구백여 명으로 이루어진 조합입니다. 그리고 본사에는 한 십여 명의 직원이 상주해 있으면서 농가의 재배, 관리 및 국산 한약재 판매에 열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한약재가 여기 가득 있는데 몇 종류나 되는 거예요?
국산 한약재는 한 이백오십여 종, 민간요법 약재까지 하면 한 오백여 종이 비교 전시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약재가 작약인데, 작약은 화순 관내에 상당히 많이 재배되고 있는데요.
저희 전남생약농업협동조합은 생약을 생산하는 전문 농업인의 공동이익을 도모하고 생약재의 품질을 강화하고 우수한 생약재를 생산 보급하기 위해 설립됐는데요. 국산 한약 재료의 생산 가공 판매를 하는 협동조합으로서 생산 농가들이 직접 재배한 작약과 방풍, 황금 등 국내산 한약초를 가공하여 판매장과 온라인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전남 생약협동조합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생산자와 소비자를 연결하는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한약재에 대한 관심을 갖고 소비로까지 이어져 더 많은 농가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